예, 조금 전에 예, 그러니까 십오, 농도가 십오 퍼센트인 그 대용류를 예, 일 리터 먹였죠. 그러니까 이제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되겠죠. 분유양은 예, 대용류 양이겠죠. 하여튼 이렇게 이제 엄마가 밥을 먹을 때, 그러니까 밥 다 먹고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꼬맹이를 이렇게 우유를 주게 합니다. 예, 젖을 주게 하는 거죠. 예, 왜냐하면 예, 저놈이 그 저기 하지 않으면은 그 배고프지 않으면은 예, 이렇게 뒤틀비틀하죠. 예, 잘 그런데도 이제 엄마 젖을 찾고 그래서 이제 보충을 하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하루에 예, 이 리터 정도는 대용류를 먹는 거죠. 한 삼백 그램 정도. 예. 아마 넘어질 겁니다, 아마. 예, 이렇게. 예, 이거 잘, 예, 아마, 어, 제가 보니까는 천백오십일 번이, 예, 그렇게, 예, 뒷다리가 그 튼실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더 시간이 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직은 뭐 정확하게, 예, 잘 모르는 거고, 예, 어떤지는요. 예. 여하튼, 예, 하루 이렇게 대용류를 이 리터 먹입니다. 오전에 일 리터, 예, 저녁에 일 리터. 예, 그래서 농도 십오 퍼센트니까 삼백 그램 정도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 애가, 꼬맹이가 배가, 배가 고프면은, 어, 자꾸 이제 습관을 들여서 그런지 뭐 먹는 데는 큰 어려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밑에 뒤에 있는 놈은, 예, 저놈은 그, 어, 천사백오십육 번이죠. 예, 요놈의 그, 어, 우량암수입니다. 예, 근데 천사백오십육 번이, 예, 생각보다, 예, 등지방이 두꺼워요. 예, 그게 이제 좀 단점이겠죠. 예, 요놈이 좀 등지방이 좀 두껍습니다. 꼬맹이는, 예, 천사백오십육 번입니다. 예, 아, 아까 그 다리고 전에는 천백오십일 번인데 천백오십일 번하고, 예, 천사백오십육 번이, 예, 등지방이 좀 두껍습니다. 예, 이상입니다.